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이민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퇴행성 척추질환의 대표 질환이죠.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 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고 또 비슷한 질환이 아니냐고 생각하시지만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 병이며 그 원인부터 증상이나 경과, 치료법 등 매우 많은 부분에서 차이를 보이는데요. 오늘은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이런 많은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린 뒤에 영상 끝부분에 두 질환, 수술의 차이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다른 병입니다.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점 첫 번째, 병의 원인부터가 다릅니다. 두 질환 모두 퇴행성 척추 질환이지만 병이 생긴 원인은 다릅니다. 자, 먼저 허리 디스크는 척추뼈와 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 내부의 수핵이 밀려나와서 다리로 가는 신경을 건드리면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한쪽 다리가 저리고 아픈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의 퇴행으로 인해 척추관 내부의 황색인대가 두껍고 비후되어 척추관의 공간을 좁게 만들고 이로 인해 신경을 압박해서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엠알아이가 이렇게 척추를 가로 방향으로 보는 모습입니다. 즉, 허리 디스크의 원인은 밀려나온 디스크의 수핵이 신경을 건드려서이며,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관 내의 두꺼워진 인대가 그 병의 원인입니다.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점 두 번째, 통증의 성격이 다릅니다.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앞서 말했듯이 병이 생긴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통증도 그 성격에 차이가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이렇게 흘러나온 수핵이 다리로 가는 신경을 건드려서 염증을 일으키면 염증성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이 눌린 쪽 다리가 저리고 아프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척추관 협착증은 염증이 있긴 해도 허리디스크처럼 심하지 않고 퇴행으로 인해 척추관 내의 황색인대가 비후되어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 압박성 통증이 주 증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주사라고 얘기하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았을 때 나타나는 효과도 그 차이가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인위적으로 중단시켜 염증과 통증을 강제적으로 줄이는 방식인데, 그러다 보니까 염증성 통증을 일으키는 허리 디스크에는 상당한 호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신 척추관 협착증은 염증성 통증보다는 압박성 통증이 주 증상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효과가 디스크에 비해 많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실 때는 이러한 점을 알고 맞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점 세 번째, 발병 연령과 퇴행의 정도가 다릅니다. 허리 디스크 주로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비교적 젊은 청중장년층에서 발생하는 경향이 있는데, 반면 척추관 협착증은 육십 대 이상의 노년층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간혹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에 젊은 환자분들이 아, 내 증상이 협착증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협착증이 아닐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가끔 기형이나 혹은 선천적으로 척추관이 좁게 태어난 경우 젊었을 때 협착증에 걸릴 수는 있지만 매우 드뭅니다. 이처럼 허리디스크는 젊은 층에서, 협착증은 노년층에서 주로 발생하기 때문에 퇴행의 정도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허리디스크는 한 마디만 퇴행이 되거나 밀려나온 경우도 많지만, 척추관 협착증은 여러 마디에 걸쳐 퇴행이 진행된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또 전체적인 퇴행의 정도도 일반적으로 디스크에 비해 협착증이 훨씬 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협착증이 나이 드신 분들께 많이 생기는 겁니다. 자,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점 네 번째, 증상도 매우 다릅니다. 허리디스크는 앉고 허리가 눌리면 통증이 심해지고 조금 걸으면 나아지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 협착증은 앉으면 통증도 덜하고 허리는 안 아픈 것 같아 하시지만 걸을 때 통증이 심해지고 다리가 마비가 오는 듯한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허리디스크는 주로 한쪽 다리나 엉덩이에 통증과 저림 증상이 나타나는데, 협착증은 다리 저림이 한쪽 그리고 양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나타나며 걸을 때 다리가 당기고 저리는 것이 주 증상입니다. 심한 협착증의 경우, 장기간 오래 고생하신 협착증의 경우에는 잘 때도 다리가 저리거나 쥐가 나서 잠을 잘 못 이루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허리를 이렇게 앞으로 숙였을 때 통증이 심해지면 허리 디스크, 허리를 쭉 펴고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심해지거나 다리가 저리면 척추관 협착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점 다섯 번째, 병의 경과, 즉 예후가 다릅니다.
허리디스크는 일반적으로 밀려나온 디스크의 수핵을 우리 몸 입장에서는 야, 야 이거 염증을 일으키는 놈 같아 라는 이물질로 인식을 해서 녹여서 없애버리는 경우들도 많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신경에 생긴 염증이 면역 순환 기능에 의해서 저절로 가라앉으면서 통증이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심지어 디스크가 심하게 밀려 나올수록 이물질로 인식될 가능성이 더 높아져서 우리 몸속으로 녹아 없어질 가능성도 더 높습니다. 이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 허리디스크 터짐 왜 흡수되나요? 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허리디스크는 좀 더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가만히 놔둬도 안정만 잘하면 일반적으로 상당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관리 잘 하셔야겠죠. 이에 반해 척추관 협착증은 십 년, 이십 년에 걸쳐 아주 서서히 진행되는 질환으로 그 시간 동안 증상이 좋았다, 안 좋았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어, 시간이 지나면서 좀 좋아지나? 약간 이런 느낌도 받으실 거예요. 하지만 멀리 보면, 넓게 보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인 척추관 내부의 비후된 황색인대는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커진 몸집이 절대로 가라앉지 않으며 따라서 좁아진 척추관도 결코 넓어지지 않습니다. 증상이 계속 악화되면 악화됐지 자연적으로 좋아지긴 어렵다는 얘기죠. 때문에 척추관 협착증은 증상이 시작된 초기에 바로 치료를 시작해야 치료의 결과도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협착증 증상을 오래 방치하게 되면 어, 퇴행성 변화가 계속 진행되어 통증도 심해지고 걷는 거리도 점점 짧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 두 질환을 놓고 봤을 때 협착증이 훨씬 더 치료가 어려운 병으로 상대적으로 허리디스크가 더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치료의 결과도 당연하게 허리디스크가 협착증에 비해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병의 원인부터 통증의 성격, 그 병의 경과까지 다 차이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제 디스크, 협착증, 수술에 대한 이야기 잠시 뒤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점 여섯 번째, 방금 말씀드렸죠? 수술에 대한 많은 부분이 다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여기 이렇게 밀려나온 디스크의 수핵은 제자리를 뿅 하고 밀려나와서 신경을 건드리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쓸모없는, 오히려 염증을 일으키는 부분이 되었습니다. 척추뼈 사이에서 외부의 충격을 흡수하는 본래 기능도 많이 줄었고, 또 신경에 닿아서 염증만 일으키는 필요 없는 존재, 즉 이물질이 되어버렸는데요. 그래서 많이 튀어나올수록 이물질로 인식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우리 몸속으로 녹아서 흡수될 가능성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음, 디스크가 밀려나오면 염증성 통증이 워낙 극심하기 때문에 빨리 치료하고자 디스크 터졌대, 밀렸대 수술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허리디스크 수술은 기능이 없어진 쓸모없는 이물질을 제거하는 것이므로 튀어나온 디스크 부분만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다면 수술 자체는 성공입니다. 그러나 수술 과정에서 다른 구조물을 전혀 손상시키지 않기는 매우 어렵고, 또 밀려나온 디스크를 제거를 해도 남아있는 디스크가 그 압박에 의해서 또 밀려나올 가능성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척추관 협착증 수술은 어떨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협착증은 병을 일으킨 원인인 황색인대가 밀려나온 디스크의 수핵처럼 아예 우리 몸에서 쓸모없는 존재는 아닙니다. 자, 요 척추관 뒤쪽을 잡아주고 있는 V자 모양의 황색인대는 뼈, 근육, 인대, 디스크 등 전체적인 척추가 퇴행되어 약해지고 불안정해지니까 자기라도 버텨보려고 단단하게 비후되어 버린 것입니다. 밀려나온 디스크 수핵은 제자리를 벗어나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렸고 염증을 일으키는 존재가 되어버렸지만, 황색인대는 자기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서 여전히 척추를 붙잡고 지탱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두꺼워져서 신경을 압박한다는 점에서 그 딜레마가 있는데, 그래도 디스크처럼 완전히 쓸모없어진 존재가 아니고 그 기능이 남아있는데 신경을 압박하기 때문에 황색인대를 마구 제거한다면 신경 압박이 풀릴 수는 있어도 척추의 안정성은 많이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협착증 수술의 딜레마라는 게 신경 압박을 풀기 위해서는 황색인대를 많이 제거해야 되지만 제거를 하면 할수록 척추 구조물은 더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일반적으로 한 부위가 퇴행된 경우가 많은 허리디스크와 달리 협착증은 여러 레벨에 걸쳐서 동시다발적으로 문제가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신경 압박을 풀기 위해 여러 레벨의 인대를 한꺼번에 제거할 것인지 혹은 가장 심해 보이는 한 군데만 제거할 것인지에 대한 정답이 없습니다.
수술 범위를 너무 적게 잡으면 수술의 효과가 떨어질 것이고, 그렇다고 퇴행된 모든 레벨을 다 제거하자니 척추 구조물에 많은 손상을 입어 불안정해질 것이고, 불안정해지면 결국 척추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나사못을 박는 유합술까지 시행하게 되겠죠. 이러한 이유로 협착증 수술은 허리디스크 수술에 비해 수술을 진행하는 외과 의사들 사이에 어떤 방법으로 수술을 할 건지 의견이 일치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수술은 한번 하고 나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해도 수술 이전의 상태로 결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나사까지 박는 경우는 더욱 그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협착증 수술은 디스크 수술에 비해 더 많은 의사들을 만나보고 수술 방법을 물어보고 수술 이후 얼마나 좋아질 수 있는지 등을 잘 체크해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척추관 협착증 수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 척추관 협착증 수술은 다른 일반적 수술과는 성격이 조금 다른 수술이다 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수술적 치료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을 드렸으니 이제 비수술적 치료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 일곱 번째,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 역시 다릅니다. 가장 대표적인 비수술 치료 방법인 스테로이드 주사의 경우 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협착증은 허리 디스크에 비해 스테로이드 효과가 일반적으로 많이 떨어집니다. 이는 협착증이 심하면 심할수록 더욱 그렇죠. 자, 이제는 한방 비수술 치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허리디스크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일반적으로 가만히 놔둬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염증을 저절로 가라앉히고 수액도 몸속으로 녹여서 흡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디스크 한방 치료는 이러한 우리 몸의 회복 기능을 잘 도와주기만 하면 됩니다. 약침, 봉침, 추나치료 등 뭉친 근육을 풀어주어 염증을 잘 가라앉게 하고 밀려나온 디스크 수액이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한약을 투여하여 전체적인 순환을 도와주면 손상된 디스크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아물게 됩니다. 자, 이와 비교하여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디스크에 비해 치료가 훨씬 더 까다롭고 힘듭니다. 척추관 내 인대는 시간이 지나도 밀려나온 디스크처럼 저절로 사이즈가 줄거나 흡수되지 않고 좁아진 척추관도 절대로 자연적으로는 넓어지지 않습니다. 아, 그렇다면 어떻게 좋아지게 만들까요? 아까 제가 수술 이야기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척추관 내의 부풀어 오른 인대는 신경을 압박하여 통증을 일으키지만 여전히 제자리에 있으면서 척추를 지탱하는 기능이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협착증 치료의 핵심은 이 인대와 주변 근육들의 기능을 잘할 수 있도록 남아있는 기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주는 것입니다. 심한 협착증의 환자분들 일반적으로 한 달여에 걸쳐서 입원 치료를 진행하는데요. 추나요법, 침, 약침, 봉침 등 매일매일 굳어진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한약을 통해 전체적인 순환을 도와주면 척추, 근육, 인대의 기능이 다시 살아나며 다리가 저리고 아픈 통증이 호전됩니다. 이러한 협착증의 한방치료 효과는 저희가 근거 없이 주장하는 것이 아니겠지요. 음, 저희 모커리 한방병원과 미국의 유명 병원이 모커리 협착증 치료를 공동으로 연구하여 이천십구 년 초 국제 유명 의학 학술지에 발표하였습니다. 이 논문은 협착증의 한방치료와 스테로이드 시술 효과를 비교하여 한방치료는 통증 없이 걷는 거리가 치료 후 열한 배 이상 증가하였음을 객관적으로 입증하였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모커리와 공동 연구를 진행한 이 미국 유명 병원이 어, 스테로이드 세계 최초로 개발한 병원이며 이걸로 노벨상까지 받았다는 겁니다. 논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 모커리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의 다른 영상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디스크와 협착증이 실제 진료 상황에서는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도 사실 꽤 많습니다. 또 한 환자에게 디스크와 협착증이 동시에 나타날 수도, 혹은 같은 환자와 같은 엠알아이 사진인데 병원마다 협착증이다, 아니 아니다, 이건 디스크다 라고 이렇게 다른 얘기도 들었다라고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